あー、生きてるー。うわうわうわうわうわ。いやー、すごい量多い。
자, お疲れ様でした。
お疲れ様です。
お疲れ様でした。
お疲れ様です。
안녕하세요. 일본 사는 회사원 후카입니다. 회식에 진심인 회사라서 일주일에 한 번은 회식을 하러 가는데요. 일본의 회사원들이 가는 이자카야 그리고 메뉴들 알려드릴게요.
お疲れ様です。
매장 안에 쿠마테가 걸려있는 진베이라는 닭사시미 전문 이자카야에 갔습니다. 저 쿠마테는 갈쿠리를 장식을 한 것인데요. 돈을 긁어 모은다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토마토 하나 썰어주고 350엔 받고요. 아보카도 반 썰어주고 400엔을 받습니다.
アボカド、サシ、切っただけやん。納豆、チーズ、
낫또를 유부 주머니에 담아서 구웠다길래 치즈도 들어있겠다, 맛있겠다 싶어서 주문을 해봤는데요. 낫또 싫어하시는 분들은 조금 싫어하는 맛일 수도 있겠습니다. 잘 비벼진 낫또이고요. 그리고 겉은 유부를 좀 태웠어요. 그래서 약간 탄맛이 나고 낫또 맛이 너무 강력해서 좀 호불호가 있을 것 같은 메뉴였습니다. 이 가게에 가는 목적은 이 토리사시를 먹기 위해서예요. 토리사시라는 거는 닭고기 사시미인데요. 생회라고 할 수 있죠. 닭고기 가슴살인데요.
もう紅葉はもう落ちて る でしょ。
그냥 날 것이 아니라 약간 익힌 닭고기입니다.
紅 葉、も みじ。
닭을 생으로 먹으면 안 된다고 하지만 약간 익혀서 나오는 전처리를 하기 때문에 먹으면 담백하고 부드럽고 정말 고소한 맛이 일품입니다. 제가 레몬사워를 즐겨 마시게 된 계기가 이 가게에서 나오는 레몬사워를 접하고서입니다. 레몬 알갱이 하나하나가 씹히는데 상큼함 그 자체입니다. 이자카야 벽면에 한국식 시장 통닭이라고 붙어있길래 궁금해서 시켜본 메뉴였는데요. 정말 시장 통닭 맞고요. 마지막으로는 배가 불러도 먹게 되는 솥밥으로 마무리합니다. 급하게 소주가 당긴다는 사장님을 데리고 한국 요리점으로 이동했습니다. 요즘 뉴스에 완전히 빠져 있잖아요. 그 뉴스를 보면서 하루하루가 힘들다면서 소주로 적셔줘야 한다고 속상한 마음을 이슬로 적셔주겠다고 찾아온 한국식 고깃집입니다. 한국식 고기구이 이자카야라고 소문이 나서 그런지 한국 사람보다는 일본 사람들이 더 많은 곳입니다. 알맞은 사이즈로 잘려 나오는 고기들을 불판에 올려서 굽는 재미도 있고, 그리고 나중에 김치도 올리고 마늘도 올려서 요리하는 재미가 있잖아요. 그런 재미를 즐기러 오는 사람들이 많이 찾는 이자카야이기도 합니다. 계란찜을 시켰는데 여기 주방장이 일본인이었던 것 같아요. 이게 계란찜이 이상하게 오야코동 같이 반숙 <laughs> 계란찜이 되어가지고 이상하다고 하니까 다시 만들어주긴 했는데, 부드러운 폭탄 계란찜을 만들려고 한 것 같기는 한데 겉에만 익고 속은 그냥 달걀물 그대로라서 좀 당황을 했습니다. 일본식 달걀찜인 것 같기도 해요.
火がこっちばっかりで、こっちが強くて、私ばっかり忙しいんですけど。
なんか、一応なんかガスの、出方がちょっと不均一で、そもそもちょっとこうなっちゃってるんで、ちょっといい感じにちょっと位置調整してもらう感じで、はい、すいません、お願いします。
そうですか。じゃあ、また、焼きます、焼きます。<laughs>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밖에서 굽는 고기는 근육으로 구워야 맛있다고 들었는데요. 이 근육남들은 불판에서 멀리 떨어져 있고 또 불판 사정으로 인해서 제가 굽게 되었어요. 고기 굽는 거 그렇게 잘하지는 않지만 그냥 구우면 되니까 제가 열심히 굽고 나눠주고 했는데 살짝 탄 부분도 있었어요. 사장님, 부장님 옆에 두고 탄 고기만 열심히 먹였습니다. 일본에 오래 있다 보면 가끔씩 한국식 요리가 많이 당겨요. 그럴 때마다 이런 한국식 고깃집에 가면 비빔냉면, 물냉면, 그리고 이 숟가락집 보이잖아요.
日本
그러면 집에 온 것 같은 기분이 들기도 합니다. 사장님 출장 가실 때 빼고는 매주 달려온 이자카야인데 이제 연말이 되어서 마지막 망년회로 마무리를 하는 날입니다. 자주 가는 단골 이자카야 도만나카인데요. 바바역에서 가깝고 그리고 다시 말하지만 여기는 맛집입니다. 음식들 정갈하고 사진 찍는 재미가 있을 만큼 담음새도 예쁘고요. 그리고 다 맛있으니까 완전 추천하는 곳입니다. 망년회 예약 대란이 있을까봐 12월 되자마자 예약을 했거든요.
お疲れ様です。
예약자 이름을 적어서 테이블에 올려두었더라고요. 그런 소소한 게 사람들을 기쁘게 해주는 부분이기도 합니다.
生きてるんだけ ど、今こう殺してる。
오토오시 식전 요리죠. 세 가지 반찬 종류가 나왔습니다.
こちらから穴子の煮こごり、サバのほうじ茶燻製、梅水晶でご用意してます。
はーい。
요리를 장식하는 edible flower를 각각 요리 위에 올려놨는데요.
もう殺 してる からね、洋服に行かせるのはちょっとかわ いそうで。
맨 왼쪽 우메스이쇼에는 국화 잎을 올려놓고 가운데에는 시소의 꽃이라고 해요. 꽃을 올려놨길래 저거를 먹을 수는 없고, 먹어도 되는 꽃이긴 한데 써요.
え、で も、中国 長が嫌がった ら食べる。
그래서 이 꽃이 올라간 김에 저거를 3명 거를 다 모아서 젓가락 싸매던 종이로 말아서 꽃다발을 만들었습니다.
はい。
일본 이자카야에 와서 꼭 먹어봐야 될 메뉴는 우메스이쇼예요. 이게 상어 연골뼈라고 하는데 오독오독 씹히는 그 맛, 그 닭 연골 있잖아요. 그런 오독함이 있습니다. 근데 매실로 양념을 해놔서 더더욱 새콤하고 그 씹는 식감도 너무 좋아요. 고등어 훈제구이는 약간 초절임이었는데 그 스시 위에 올라가는 초절임보다는 좀 약하게 되어 있고 지푸라기를 태운 연기로 훈연을 해서 먹을 때마다 향기로웠습니다. 맨 오른쪽에 있는 장어, 붕장어의 살 코고리라는 건데 장어에 그 젤라틴으로 굳혀서 케이크처럼 젤리처럼 만든 요리예요. 말하자면 우리 그 족발의 꼬들꼬들한 그 식감을 느낄 수가 있었어요. 회 요리로 고등어 회를 주문을 했는데 이게 살아있어야 한다고 정말 살아있냐고 물어보니까 정말 살아있는 고등어를 가지고 와서 보여주었습니다.
あー、生きてるー。うわー、うわー、うわー、うわー、うわー、うわー。
サバの種類。
サバだよ。
サバこれ何ですか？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50番でいいですか？
코스에 무제한 음료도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무제한에 들어가는 니혼슈들을 이렇게 쭉 나열해둔 메뉴인데요. 사장님은 1번부터 50번 리스트에 있는 거 다 마셔보겠다고 무제한인데 괜찮지? 라고 물어보셨어요.
ナイス。
これ埼玉近いじゃん。
埼玉、はい。
다음 나온 요리가 일본에서 유행하는 통풍 세트라는 건데요. 안키모, 그러니까 아귀간, 시라꼬, 한국어로 이리라고 하던데, 그리고 이크라면 연어알, 그리고 우니, 성게알이죠. 게다가 캐비어까지 들어가 있었습니다. 이 세트가 정말 부드럽고 맛있습니다. 고소하고 달콤하고 어떤 케이크에 크림을 먹는 듯한 느낌? 뭉글뭉글한데 짭짤하고 고소한 맛이 미칠 듯이 당기는 맛이에요. 이게 맛있으니까 많이 먹으면 통풍 걸린다고, 그래도 맛있으니까 참을 수 없이 계속 먹게 되는 그런 요리입니다. 이게 맛있어요, 정말. 그리고 아까 봤던 고등어가 하나의 접시 위로 올라가서 나왔습니다. 고등어, 갈치 이런 애들이 성질이 급해서 빨리 먹어야 된다고 살아있을 때 먹어야 하니까 어부들만 먹을 수 있는 요리라고 들었었는데, 일본 어느 이자카야에서도 살아있는 고등어를 회로 바로 떠주는 곳 그렇게 많지 않을 거예요. 1년을 마무리하는 망년회이기도 하고, 그리고 올해 매출이 좋았거든요. 매상이 좋았기 때문에 사장님이 굉장히 기분이 좋아서 맛있는 거 먹자 해서 고급으로 주문을 해주셨고, 그리고 저도 처음으로 고등어회 맛볼 수 있었습니다. 이번에 이 고등어회 먹으면서 처음 느껴봤던 건데요. 보통 회 먹거나 다른 일본 요리 먹을 때 간장을 잘 찍지 않아요. 너무 짜기도 하고 짠맛이 너무 강하게 올라오기 때문에 간장을 좀 덜 찍어 먹는 편인데, 요번에 주문했던 이 사시미의 간장은 약간 조미 간장이었던 것 같아요. 그렇게 짠맛이 쨍하지 않고 고등어에 조미료를 뿌린 듯한 느낌이 되어서 좀 더 맛을 좋게 해주었습니다. 그리고 방금 뜬 이 고등어의 맛은 연어 뱃살보다도 더 담백하고요. 그리고 참치 뱃살보다도 더 기름지고요. 그리고 상당히 쫄깃쫄깃하면서 씹는 맛도 좋았어요. 생선회 먹을 때 고소한데 달콤해, 그리고 쫀득쫀득한 그 맛이 다시 하나 더 먹고 싶게 만드는 맛이었습니다. 평소에는 맥주나 레몬 사워 정도만 마시다가 이렇게 고급 생선을 앞에 두고 있으니까 저도 니혼슈가 급하게 당겼어요.
そういう飲み方しないでしょ。自分が好きなもんだけちゃんと頼むでしょ。
そうですね。結構何でも飲む人とかもいますけど、ハラマス好きだったり花火好きだからいっぱい飲むんだったらこっちがお得だから飲み放題する人もいますし、なんかもう全体的に何でもいっぱい飲むから飲み放題にしちゃうみたいな。
いい、美味しい。
女の子っぽいよね。
ナイス。
馬刺しの下に敷いてあるのが岩塩プレート。
今この韓国語行くと明日宝くじ買えば当たるかもね。
うますぎた。サバが。
サバ味噌美味しい。
うん、サバ味噌美味しいよ。韓国ではなんだろうね、サバ味噌みたいな、そういう、あれがね。
サバ、고등어 김치찜.
サバを焼くか、キムチか。
キムチ찜。
サバ味噌の味噌をつけて食べるのが本当はね。
キムチ찜がある。
オーナーでございます。
今日、韓国ニュース見たら、ニュースで、ヒップのスーツをなんかやって死んだというなんかそういうニュースあったね。
よくある。
え、聞いたことなかった。
お尻
え、
お尻の、なんか、そう、飲みすぎると、機械に出入り禁止ない。
いや、そんなことない。
大丈夫。こっちが弱いから。
暴れたら禁止。
平均したら僕も普通や。
飲むな。あんまり飲みすぎるとなんか、出入り禁止になったと困ったんだけど。
うち一番の蒼天も、お願いします。
うん、一番。
3人で平均すると
なってますので、このままお召し上がりください。
あ、そうですか。
はーい。でさ、オープン。おー。キャビア。社長、밥 더 주세요。
이게 마지막이요?
じゃあ、からすみかけてお召し上がりください。
これコースの最後ですか？
そうですね、最後にあら汁が後で。
어.
あ、はい。
그래서 알아주는 나도 살고.
あら汁で終わります。
あ、終わり。
腹減ってるんだけど。
本当ですか？
全然、全然。
<laughs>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なんかあればまた頼んで。
ペーでいらっしゃる。
チェイさん飲みすぎ。
え
水飲みすぎ。うん、一番美味しいのいっぱい社長ばっかりじゃん。
あ、本当？
いや、俺、
<laughs> おこげばっかり社長。
おこげが美味しいよ、おこげが。
おこげじゃない派。
あ、そうなの？
おー。
おこげ美味しいよ、おこげが。
飲み放題がラストオーダーのお時間なんですけど、最後何か頼まれますか？
お水。
お水、お水だけでいいですか？
今は大丈夫です。
飲みません。
かしこまりました。
飲んだらね、タイムであればいいけど。